아, 봄이 오는구나. 바람결엔 따스한 향기가 스며들고 땅 위에선 생명의 숨결이 피어나는군. 그 맑고 푸르른 하늘, 꿈결 같은 자연의 미소. 인간들은 또다시 속지. 올해는 다를 거라며 저기 꽃들이 피어나고 새들이 노래할 때 다시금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헛된 소망을 품겠지. 그러나 이 순환은 끝나지 않아. 매번 찾아오는 봄. 늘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오니 이 어리석음은 얼마나 찰나일 것인지.
네가 비웃는 이 자연의 순환 속에서 나는 의미를 본다네. 해마다 꽃이 피고 새들이 노래할 때마다 인생은 새로워지지. 이 순간들이야말로 우리 삶의 빛이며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일세. 단순히 돌아오는 계절이 아니라 그 안에서 무엇을 느끼고 어떤 마음을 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인간이 계속해서 희망을 품고 또다시 나아가는 때에야말로 삶의 힘이 깃들어 있는 걸세. 멈추어라. 순간이여. 참으로 아름답구나. 메피스토펠레스가 말하길, 악의 유혹으로 인간의 영혼을 파멸의 심연으로 끌어들이겠노라. 신의 뜻에 도전하노라. 그러자 신께서 말씀하시길, 인간은 혼돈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것을 믿노니 그들을 온전히 맡기겠노라. 파우스트는 늙은 학자입니다. 그는 오랜 세월을 지식 탐구에 바쳐왔지만 지식이 쌓일수록 남는 것은 허무와 고독뿐입니다. 깊은 밤 자신의 서재에 홀로 앉아있는 그는 고대의 책들을 더듬거리며 더 이상 진정한 깨달음을 얻지 못할 것이라는 절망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때 그의 곁에 메피스토펠레스가 나타납니다. 처음에는 작은 강아지의 모습으로, 그 다음엔 묘한 삼각 플라스크로 변하며 다가옵니다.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의 혼란을 흥미롭게 지켜보며 속삭이듯 그의 마음속에 깊숙이 파고듭니다. 너는 평생을 지식의 정수를 탐구해왔지만 그 결실이 오히려 너를 괴롭히고 있다면 이제는 진정한 쾌락을 찾아보는 것은 어떠하겠는가? 그의 목소리는 마치 유혹의 바람처럼 파우스트의 마음에 파고들어 그를 유혹합니다. 내가 너의 종이 되어주겠노라. 오직 한순간의 기쁨에 몰입하기만 한다면 너는 진정한 행복을 맛볼 수 있으리라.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에게 계약을 제안합니다. 어느 한순간의 쾌락에 만족하여 그 순간에 머무르고 싶다면 멈추어라. 순간이여. 참으로 아름답구나. 라고 외치기만 하라. 그러면 너의 영혼은 나의 것이 될 것이니라. 파우스트는 갈등합니다. 그 유혹은 달콤하지만 계약이 불러올 대가를 생각하면 심장이 무거워집니다. 그러나 세상의 행복과 진정한 삶의 의미를 다시 찾고 싶은 그의 마음이 학구적 갈망으로 부풀어 오릅니다. 결국 그는 메피스토펠레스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계약을 맺습니다. 계약이 성사된 후 메피스토펠레스는 신비로운 마녀의 영약을 손에 쥐며 말합니다. 이 영약을 마시면 너는 다시 젊어질 것이다.
그러면 너는 이제껏 알지 못했던 쾌락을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니. 그는 파우스트에게 영약을 건넸고 파우스트는 잠시 망설이다가 그 액체를 마십니다. 순간 강렬한 에너지가 그의 몸을 감싸며 늙은 몸은 순식간에 젊음으로 되돌아갑니다. 파우스트는 거울 속에 자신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그 눈에는 생명이 가득하고 마음속에는 설렘이 가득합니다. 그는 이제껏 경험하지 못했던 쾌락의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메피스토펠레스는 그의 곁에서 그를 바라보며 미소 짓습니다. 이제 시작이니라, 파우스트여. 너의 새로운 삶이 널 기다리고 있느니라. 그렇게 젊음을 되찾은 파우스트는 도시의 거리에서 그레첸을 만납니다. 순수한 마음을 가진 소녀는 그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별처럼 빛나고 그녀의 목소리는 한 줄기 햇살처럼 따뜻합니다. 파우스트는 그레첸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그레첸은 수줍은 미소를 지으며 그의 진심을 받아들입니다. 그 순간 세상은 그들만의 무대로 변하며 모든 것이 아름다움으로 가득 찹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사랑으로 시작했던 그들의 관계는 메피스토펠레스의 농간으로 점차 육체적 탐닉을 꾀하는 관계로 변질됩니다. 메피스토펠레스는 파우스트에게 쾌락의 세계를 경험하게 하며 그가 그레첸을 사랑하는 마음보다 순간적인 쾌락을 더 중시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그레첸은 아이를 잉태하게 되고 이 소식은 곧 그녀의 오빠인 발렌틴에게 전해집니다. 발렌틴은 누이의 비극적 상황을 알고 격분하여 파우스트를 찾아가 결투를 신청합니다. 두 남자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려 격렬한 대면을 하게 되고 결국 파우스트는 이성의 경계를 잃고 발렌틴의 목숨을 빼앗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딸의 임신과 아들의 죽음 소식을 접한 그레첸의 어머니는 큰 충격에 휩싸이고 무너지는 마음을 감당하지 못한 채 결국 수면제를 복용하고 자살하게 됩니다. 그레첸은 가족들의 비극을 목도하며 더욱 깊은 고통 속에 빠져들고 그녀의 정신 상태는 심각하게 악화됩니다. 이윽고 아이가 태어나고 그레첸은 자신이 처한 현실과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녀는 아이를 돌볼 여건이 안 되고 정신적으로도 극한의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그레첸은 아이를 사랑할 수 없게 되고 아이의 존재가 그녀에게서 더욱 큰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불행한 사건들이 겹쳐지며 그녀는 아이를 정신적으로 수용할 수 없게 되고 결국 그 아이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게 그레첸은 자신의 아이에 대한 살해 혐의로 감옥에 수감됩니다. 한편 그레첸이 어머니의 자살과 아이의 비극적인 운명을 겪는 동안 파우스트는 메피스토펠레스와 함께 여전히 탐닉의 세계에 빠져 있습니다. 발렌틴 사건 후 파우스트는 잠시 자책감에 휩싸였지만 그 감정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메피스토펠레스가 제공하는 쾌락과 탐닉의 유혹은 강렬했고 이에 이끌린 파우스트는 이내 그레첸의 고통을 잊고 또 다른 쾌락의 세계로 빠져들게 됩니다. 이렇게 무수한 향락에 시간을 보내던 파우스트는 어느 순간 끝없는 쾌락의 파티 속에서 만족을 느끼기는커녕 알 수 없는 공허함에 사로잡히기 시작합니다. 마법과 술수가 뒤엉킨 이 기묘한 향연에서도 그는 차츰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불안에 휩싸입니다. 그때 그레첸에 대한 비극적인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가 저지른 일로 인해 그녀의 삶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소식은 그의 귓가에 비수처럼 꽂힙니다. 그녀는 오빠와 어머니를 잃고 아이마저 떠나보낸 채 절망에 빠져 홀로 고통의 구렁텅이에서 몸부림치고 있었습니다. 파우스트는 그제야 자신의 방탕한 여정이 가져온 파괴와 절망의 무게를 뼈저리게 깨닫게 됩니다. 그는 메피스토펠레스에게 애원합니다. 그녀를 구해야 한다. 그녀를 위해 내가 모든 걸 포기하겠다. 그러나 메피스토펠레스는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파우스트여, 네가 진정 그녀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가? 넌 내게 계약된 자일 뿐 누구도 구할 수 없는 자다. 하지만 파우스트의 마음은 굳어집니다. 그는 피폐한 심장으로라도 그녀를 구원하리라 결심합니다. 파우스트는 처절한 심정으로 감옥에 갇힌 그레첸을 찾아갑니다. 그레첸의 고통에 찌든 얼굴, 생기 없는 눈빛, 모든 것이 그에게 절망을 안겨줍니다. 오랜 방황 끝에 그녀를 다시 만난 파우스트는 간절하게 속삭입니다. 그레첸, 여기를 떠나자. 이곳을 벗어나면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있어. 우리가 함께라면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어. 그러나 그레첸은 파우스트를 한참 응시하다가 고개를 떨굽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한 듯 고요하지만 단호합니다. 아니에요. 나는 내 죄를 여기서 속죄해야 해요. 피할 수 없는 죄값을 받아들이겠어요. 그녀의 말에는 깊은 죄책감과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천둥 같은 울림이 감옥에 가득 퍼지고 메피스토펠레스가 어둠 속에서 조소하며 말합니다. 시간이 다 됐다. 이제 그녀는 죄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무심하고 냉정하지만 그 말끝에 하늘을 가르는 더 크고 거룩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니다. 그녀는 구원받았느니라. 그레첸의 죄를 선언하는 메피스토펠레스의 어두운 목소리를 압도하는 이 신성한 선언은 파우스트의 절망에 새로운 빛을 비춥니다. 파우스트는 흐르는 눈물을 멈추지 못한 채 무릎을 꿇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녀의 구원을 위한 간절한 마음을 바칩니다. 그녀가 어둠을 넘어 빛을 향해 구원받았다는 사실은 그에게도 다시 살아갈 의미와 희망의 불씨를 남깁니다. 이로써 그레첸의 죄값이 신의 손길에 의해 씻겨지며 구원으로 이어지고 그녀의 순수함과 정직한 신념이 스스로를 어둠에서 구해내는 상징이 됩니다. 괴테의 파우스트 1막은 악마와의 계약으로 탐욕과 욕망에 빠진 파우스트가 그레첸의 비극을 통해 자신의 인간성과 신의 은총을 재발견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인간이 길을 잃더라도 스스로 속죄하고 구원받을 가능성이 있음을 강렬하게 상기시키며 마무리됩니다.